매일 꾸준히 하면 살이 쏙 빠진다는 운동. 유퀴즈에 출연하신 재활의학과 정모 교수님이 추천한 러닝. 23년째 달리는 의사가 직접 밝힌 러닝의 진짜 효과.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러닝, 왜 살이 잘 빠질까요? 달리기는 전신을 사용하는 대표 유산소 운동입니다. 같은 시간 동안 소모되는 열량이 매우 높아서 다이어트와 건강에 모두 효과적이죠. 70kg 성인이 1시간 동안 러닝하면 무려 700kcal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수영, 테니스, 빠른 걷기보다 더 많아요. 특히 러닝은 근육을 고르게 사용해서 몸매가 탄탄해지고 심폐지구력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땀을 흘리며 달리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노폐물 배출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교수님은 인터벌 러닝을 다이어트에 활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인터벌 러닝이란 빠르게 달리기와 천천히 걷기를 번갈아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짧은 시간에 최대의 칼로리를 소모하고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데도 탁월하죠. 또 공복 러닝 들어보셨나요? 아침 공복에 달리면 체내 탄수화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몸에 쌓인 체지방을 더 빠르게 연소할 수 있습니다. 단, 저혈당이 오지 않도록 자신의 컨디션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러닝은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효과를 줍니다. 달리기를 30분 이상 꾸준히 하면 행복 호르몬 엔도르핀이 대량 분비되어 스트레스 해소와 우울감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하루 5분만 달려도 사망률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연구도 있을 만큼 작은 운동 습관이 건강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옵니다. 하지만 러닝에는 부상 위험도 따릅니다. 러닝 전후로 스트레칭은 필수. 특히 허벅지, 햄스트링, 종아리 근육을 30초씩 4번 이상 충분히 풀어주세요. 달리기 후에는 10분간 빠르게 걷거나 가벼운 정리 운동을 해주면 근육에 쌓인 젖산이 빠져나가 근육통이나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부상 없이 오래 달리려면 올바른 자세가 중요합니다. 정면을 바라보고 어깨에 힘을 빼고 팔을 앞뒤로 자연스럽게 흔들며 상체를 10도 정도만 살짝 숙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호흡법도 중요하죠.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복식 호흡을 해보세요. 호흡이 리듬을 타면 더 오래, 더 가볍게 뛸 수 있습니다. 러닝을 시작할 때는 짧은 거리, 낮은 강도부터 천천히 늘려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신의 체력과 컨디션에 맞춰 일주일에 3에서 5회, 한 번에 20분에서 30분씩 실천해보세요. 러닝을 할 때 꼭 챙겨야 할 필수 아이템도 있습니다. 자신의 발에 맞는 러닝화, 통기성 좋은 운동복, 그리고 수분 보충을 위한 물병을 준비하세요. 초보자라면 실내 러닝머신으로 안전하게 시작하거나 공원 산책로, 학교 운동장 등 평탄한 장소에서 달리는 게 좋습니다. 러닝 효과를 높이고 싶다면 러닝 전후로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 비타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러닝은 습관이 될수록 몸과 마음이 점점 가벼워지고 자신감도 커집니다.
오늘 5분이라도 달려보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작은 습관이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교수님처럼 오랫동안 달리고 싶다면 꾸준함, 안전, 그리고 자기만의 속도를 꼭 기억하세요. 러닝이 만든 건강한 내일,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시길 응원합니다.